네, 안녕하세요. 익산에서 따뜻한 포크 감성 음악을 전달하는 어, 싱어송라이터 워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악기를 접했던 게 계기가 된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음악을 통해서 조금 닫혀있는 제 성격들이 조금 활력과 시너지를 되찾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음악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제가 익산에서 태어나서 먹고 자라고 또 지금 현재까지도 활동을 하는 이곳에서 좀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, 대표적으로 프로젝트 어쿠스틱 밴드의 어썸 플레이 대표로 활동을 하면서 때로는 행사의 규모에 맞게 또 행사의 또 성격에 맞게 포크 감성의 음악 공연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또 밴드의 세션이나 또 신동, 라이브 펍, 올덴 뮤직에서 어, 오픈 마이크라는 기획과 사회자로 또 지금 현재 또 여러 가지 음악적으로 다양하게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고민과 방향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익산이라는 도시가 어, 외부에서 볼 때는 조금 작고 간소화할 수 있는 도시라 할지라도 지금 현재 또 문화도시 익산이라는 발판으로 다양한 문화예술을 그런 행사들이 기획이 되면서 어, 또 다채로운 재능과 끼를 가진 그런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공연팀들이 되게 세분화되어 있는 것 같고 되게 분포적으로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수도권에 비해서 지방이다 보니까 조금은 더 귀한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. 예술가라는 역할이. 어, 그래서 어떻게 보면 때로는 무명의 아티스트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그들의 어떤 음악이나 정체성을 알아가는 것에 조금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 가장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저는 포크 감성적인 음악으로 편곡을 하면서 노래와 또 공연을 통해서 어, 보여주다 보니까 과연 많은 분들께서 나의 음악을 직접 편곡한 음악을 깊이 들어주실까 그런 염려가 있지만 또 감사하게도 저를 또 사랑해주고 또 지지해주시는 팬분들과 또 행사 관계자분들께 또 많은 관심과 호응을 받으면서 정말로 큰 감사함을 깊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따라하는 음악이 아니라 나만의 나다운 그런 음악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어떻게 보면 큰 음악적 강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올해 감사하게도 익산에서 다이나믹 아티스트 신진 예술가로 선정이 되어서 어, 이번 테마 주제가 익산을 테마로 굉장히 다채로운 창작곡으로 풀어갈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인데, 이 프로젝트도 남은 한 해 동안 무사히 마쳐서 많은 분들에게 음악적으로 힐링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저의 짧은 인생 음악 스토리를 풀어가면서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은 정말 이 익산이라는 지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, 그래서 문화예술의 길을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청년 아티스트로서 계속해서 더 성장하고 싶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짧은 인생 음악 스토리를 풀어가면서 저는 익산에서 따뜻한 포크 감성 음악을 전달하는 싱어송라이터 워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난 너의 시간 안에 살았죠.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낀 모든 것에 네가 있어. 그래 어떡하죠 이젠, 어떡하죠 이젠. 그대는 지웠을 텐데 어떡하죠 이젠. 우린 우리 똑같죠 이제.